아, 근데 요번에 그 뭐 성공회에서는 그분을 면직을 시켰잖아요.
지금 면직 정도가 되면 안 돼.
그러니까 그것도 일종의 뭐 고발이 되든 뭐 해야 되는데 카톨릭 여기는 저는 좀 되게 실망스러운 게 난 딱 아니 이거 물론 뭐 이 저기 한다 아니 그러니까 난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무슨 진짜 면죄부 팔던 시절에 카톨릭이 돼버렸나?
음, 나도요. 왜 이렇게 자기들한테 관대해? 어, 어, 어.
왜 이러나 진짜?
맞네, 맞네.
아마 이런 아 이거는 거의 반인륜 범죄 같은 발언이잖아요.
우리 교황청에 우리 회원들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교황한테 이메일 보냈어요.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아니 프란치스코 교황 훌륭하신 분이잖아요.
어, 음, 음,
어떤 인류에 대한 보편적인 어떤 사랑. 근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카톨릭의 어떤 스탠스를 보면은 좌파 인류만 지금 사랑을 받아야 되고 좌파 인류가 좋아하지 않는 그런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사탄이야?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음, 음.
응?
이제 카톨릭이 부패하면 종교개혁이 일어나요.
이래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가 된 것 같아, 이러다가.
아, 이거 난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
어, 어.
아니, 근데 카톨릭에 훌륭하신 신부님들도 많고, 신자님들 중에는
많지. 그리고 사실 저는 천주교를 좀 되게 좋아해요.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데, 왜 이런 미꾸라지 같은 이런, 근데 정말 놀랍고 실망스러운 거는, 왜 카톨릭 여기 본부에서 왜 이 정직?
음. 저는 그 이제 병원이 뭐 우리나라 병원이 사실은 전 세계에서 최고긴 한데 그래도 가끔 보면 이제 과잉진료요 이런 거에 좀 휩싸일 때가 있잖아요.
와, 뭐, 그렇죠.
우리는 의료비가 싸다 보니까.
음, 음,
근데 그러면 저한테 와서 물어봐요. 이거 이렇게 했는데 어디 가서 이제 진료 받으면 제일 좋을까 검사 받으면 그럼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가톨릭 병원 가라고.
음, 음, 음. 저도 카톨릭 성모병원에서 치료받아요, 지금.
어. 예, 왜냐하면은 가톨릭 병원은 그래도 여긴 종교기 때문에 그렇게 과잉진료가 심하거나 그런 행위는 없어.
예, 예.
그냥 그런 건 좀 신뢰해도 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의 기대하는 게 있잖아, 우리가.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해왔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번에 신부님들을 보면서 여기다 사람을 보내도 될까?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도대체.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무슨 종교 집단이야. 그냥 정치하지, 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예.
그리고 이게 무슨 정직이 말이 돼요, 이런 게 진짜. 그러니까 종교라는 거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가 생기는 거야, 이게.
음, 맞아요.
아우, 난 진짜 너무 실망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거 보셨어요, 혹시?
근데, 예, 뭐요?
그, 박종환 교수, 박종환 신부?
음, 음.
그 사람이
그분이 뭐 페이스북에다 이것저것 해놓은 거. 솔직히, 솔직히 입에 담기도 어려워.
너무 심한 말이 뭐냐면은 경찰들한테 이번에 용산 그 경찰서 그 자살한 분 계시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 윤석열 대통령이 당신들의 동료를 죽였다.
음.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당신들은 무기를 지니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라고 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이건 뭐 선동도 이런 선동이 어딨어, 진짜.
그래서 저희가 내란 선동죄로 고발을 준비 중입니다.
음. 아,
아, 진짜 고발해버리려고요.
아, 진짜 너무 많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요즘 막 여러 가지 드는 생각이요. 사실은 이 두 신부님도 그렇고, 하나의 어떤 정치 진영이 거의 미쳐가는구나, 이 정도면은.
아, 아.